안녕하세요. 스피킹 강사 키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오픽 성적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 특히 NH,IL 등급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 팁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NH,IL 등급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정말 많이 고민하셨죠. 저와 함께 수업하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저희 수업에 입과하기 전에 이미 이제 독학을 하시면서 NH 등급, IL 등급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 더러 많으시거든요. 시간, 노력을 투자해서 시험에서 NH, IL 등급이 나오면 굉장히 속상합니다. 그죠? 제가 13년 동안 많은 취준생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을 지도를 하면서 NH, IL 성적을 갖고 오시는 분들의 특징을 제가 분석을 해본 결과, 그리고 수업 시간을 통해서 많은 발표를 통해서 왜 이분들이 NH를 받았을까, IL을 받았을까 이렇게 분석을 한번 해보니까요. 물론 여러 가지 문제점은 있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답변을 들어볼 때 일단 답변이 굉장히 짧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문장들이 깨끗한 발음이 아니다 보니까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노력해야 할 부분들이 참 많겠지만 이번 영상을 보시고 앞으로 학습을 하실 때는 이전과 동일한 학습 방법으로 지금 또 하시게 되면 다음 시험에 동일한 등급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영상 보신 다음에 내가 앞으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전략적으로 오픽을 좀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NH와 IL을 빨리 벗어날 수 있는 세 가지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앞으로 답변을 구성하실 때 내가 할 수 있는 다양한 어휘들을 많이 숙지하시고 연습을 해 두셔야 됩니다. NH와 IL을 받으시는 분들의 답변을 들어보면 거의 대체적으로 답변이 많이 짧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답변이 너무 짧아지지 않도록 최대한 1분 정도는 채울 수 있도록 답변을 좀 풍성하게 이렇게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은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어떤 스토리의 내용을 다양한 어휘들과 다양한 표현들로 조금 긴 문장을 통해서 그리고 구체적인 설명을 통해서 답변이 조금 풍성해질 수 있는 방향을 많이 잡아보셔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음악을 좋아합니까? 라는 오픽 간단한 주제에 먼저 예를 들어보면요. What kinds of music do you like to listen to? What kinds of music do you like to listen to? 이렇게 어떤 음악을 좋아하냐라는 질문을 만약에 답변을 만드시고자 한다면 구글 검색창에다가 이 질문 자체를 검색에 딱 넣어봅니다. What kinds of music do you like to listen to? 혹은 What kinds of music do you like? 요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많은 네티즌들이 그 관련 질문에 답변을 이미 많이 올려놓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 문장들을 조금 수집을 해서 최대한 1분 정도 분량을 만들어 주시려면은 한 20개 문장 정도는 구성을 하셔야 1분 정도가 나옵니다. 왜 제가 1분이라는 기준점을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드리냐 하면 저희 NH,IL 등급을 받으시는 분들의 거의 90% 이상이 답변이 너무 짧아서 들을 거리가 없다라는 문제점이거든요. 그래서 답변이 조금 길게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다양한 표현들을 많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20개 문장 이상 정도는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어야 들을 거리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채점자들 귀에 내가 이만큼 영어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지속적으로 영어를 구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셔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20개 문장 이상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오픽 시험에서는 모든 문제에 답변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유롭게 답변을 하시면 되는데 20초, 30초만 대답하신 분들이랑 1분에서 1분 이상을 대답하신 분들이 등급이 다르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안에 문장의 퀄리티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전체적으로 발화량을 따지자면 20, 30초만 대답하신 분들이랑 1분 동안 대답하신 분들이랑 단어 개수, 표현들 그 개수만 봐서도 사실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항상 기본적으로 1분에서 1분 20초 정도는 조금 넘어갈 분량 정도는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오픽 시험을 보다 보면 긴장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연습했던 내용들이 다 생각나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내용을 준비를 해 두셔야지 시험 때 충분한 발화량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많이 쏟아 부을 수 있는 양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내용들을 머릿속에 인풋을 시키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문제에 대한 답변을 구성하실 때 다양한 표현들을 숙지하시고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1번 내용과 조금 비슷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새롭게 알게 된 표현들 그리고 어휘들을 우리가 머릿속에 이 소리 그릇에 인풋을 하셨다면 이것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아웃풋을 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단어만 암기하시게 되면은 이제 됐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그 단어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내가 외운 이 단어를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표현들을 많이 만들어 보시고 응용 연습을 하시고 이거를 내가 누구 도움 없이 내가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아는 영어를 할 수 있는 영어로 승화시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답변을 만드실 때 내가 할 수 있는 내용을 최대한 그 다양한 표현들을 머리에 인풋을 하고 내 머릿속에 있는 이 인풋되어 있는 소리 그릇들을 아웃풋 할 수 있을 때까지 다양한 문장으로 다양한 표현으로 응용 연습하시고 지속적으로 연습을 소리를 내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내가 연습한 그 소리들을 자연스럽게 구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연습과 반복적인 훈련을 꼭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팁인데요. 세 번째는 욕심내지 않기. 자, 우리가 만약에 NH에서 IM1으로 목표하시는 분들이 IH 목표하시는 분들처럼 길고 복잡한 문장을 외우기가 버겁습니다. 그래서 주변 분들 목표, 다른 목표를 가지고 계신 분들하고 동일한 답변을 외우시려고 하지 마시고 멋진 대답을 만들기 위해서 막 항상 긴 문장, 복잡한 문장을 구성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문장들은 나중에 우리가 목표하는 IM1, IM2를 일단 달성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IM3, 그 다음 IH를 목표로 하실 때 복잡한 문장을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일단 지금 NH에서 IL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그 다음 시험에서 IM1, 2 정도로 목표를 하시는 분들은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내가 기억하고 외우기 어려운 문장보다는 내가 지금 순간에 당장 빨리 할 수 있는 쉽고 간단한 그런 표현들을 외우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등급을 올리시는 그런 전략으로 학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IM1, 2를 목표하시는 분들이 저희 학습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한 번에 IM3, 한 번에 IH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은 아주 기초가 부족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욕심내지 마시고 차근차근 내가 할 수 있는 쉬운 문장, 그리고 빠르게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는 간결한 문장으로 연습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일단 단기간에 목표 달성할 수 있는 그런 IM1, 2 정도로 목표 달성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그 이상 상위 등급을 목표로 하실 때 좀 더 어렵고 복잡한 문장들로 학습을 하시면서 단계적으로 그 등급을 올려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NHIL을 빨리 벗어나는 세 가지 이 전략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다 보시고 앞으로 학습하실 때는 다양한 표현들을 학습하시고 내가 외우고 연습한 내용들을 좀 더 다른 문장과 표현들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연습과 반복적 연습을 하기, 그리고 세 번째는 문장 너무 크게 욕심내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문장으로 연습하기. 되셨죠? 앞으로 학습하실 때는 이 세 가지를 좀 잘 고려하셔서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들이 목표하시는 IM을 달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